자, 진동 수정 연구 검증 실험. 오늘 이 일차죠. 그냥 간단하게 몹 잡는 미션이긴 한데, 몹 잡는 이벤트긴 한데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어제도 겨우 한 사천 점 찍었나? 오천 점 찍었구나. 근데 많이 찍는 분들은 막 이만 점 가까이 찍으시더라. 부럽더라. 다인으로 되냐고요? 될 수도 있을걸요? 확산 반응 발동 시 바람 원소 피해의 치명타 확률이 증가한다. 그러면은 벤티를 좀 챙겨야 되겠네. 후반부에 벤티 챙기면 좋을 것 같고, 전반부는 카즈하? 어, 뭐냐 이거? 아, 여기서 상대 뭐, 뭐 볼지 뭐 나오는지 좀 확인 좀 시켜주지. 후반부에 벤티, 카즈하. 음, 바원피, 일반 공격, 강공격, 낙하 공격, 공격력 증가. 우선은 카즈하를 좀 쓰거나 벤티를 쓰거나 하려면은 누구를 데려가는 게 좋을까요? 음, <laughs> 감이 안 잡히는데? 여기는 약간 국대팟 가져가면 좋을 것 같고, 그냥 우선 카즈하면은 국대팟밖에 안 떠올라. 후반에 여기는 벤티가 활약할 수 있는 거. 우선 나는 방랑자가 없기 때문에 벤티가 좀 활약할 수 있을 만한 야란이랑 라이덴? 여기에다가 나이다 넣어주면 딱일 것 같긴 한데, 하지만 내가 그게 원마덴이 아니란 말이지. 그 부분이 좀 아깝단 말이지. 그래도 한번 데려가 보자. 재미는 있을 것 같아. 여기는 바원피가 증가해야 될까요? 치명타 피해가 증가해야 될까요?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바, 바원피는 딱히 바람으로 피해를 가하는 애들이 아니라서. 공격력. 공격력은 벤티가 있으니까 놔두고, 이거 바원피 하나만 챙겨가자. 바람원소 피해를 주면은 영사를 발동. 요렇게 가져가고, 나머지는 확산이랑 원소 전투에서 어, 치명타 피해로 가져가고. 이쪽도 똑같겠죠? 바원피, 치명, 공격력. 이 파티의 경우에는 바원피도 중요할 것 같아. 왜냐면 벤티가 또 한 역할 하기 때문에. 근데 나 벤티 무기 제대로 돼 있나? 그걸 안 봤네.
여기도 치피. 근데 만개는 치피가 안 터지잖아? 그렇다고 공격력 영향도 안 받고. 치피 하나에 공격력 하나. 아니야. 라이덴밖에 공격력을 안 써. 그냥 치피로 가져가자, 이것도. 여기 만만하겠다. 어, 어디 갔어요? 도전 시작. 어, 잠만. <laughs> 망한, 망한 거 같은데?
바람과 함께 구름이 숨고 기러
어, 불슬라임이네? 야, 뗐다.
사부의 창수를 감싸.
슬라임부터 제거해. 아, 왠지 전반 후반 바꿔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 뭐지?
자유롭게.
이깟 상처 따위!
낙엽이 지는 게 안타.
누룽지야.
즉시 성급!
오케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워.
이거 좀 아껴야 되지 않을까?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그래, 여기다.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자유롭게.
서순이 엉망이네요. 어쩔 수 없지.
고화신비.
한 번, 두 번. 세, 세 대 때려야 터지네? 어, 행추야, 일 좀 해.
창수를 감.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과 함께.
가자야, 무락산도 좋을 것 같아. <laughs> 무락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오케이. 와, 십삼만 실화야, 데미지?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즉시 성급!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여기 맞냐? 아, 아니죠. 여기가 아니네요. 야, 뗐다. 그래도 이제 번개 슬라임이 나오니까 좀 커버가 되지 않을까?
누룽지야.
라는 생각으로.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일로와, 일로와.
제우유호!
장판 깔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까.
뜨끈뜨끈하지?
돌려.
사부의 창수를.
점수가 좀 심심한 것 같지만
바람과 함께.
누룽지야.
일로와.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즉시 성급! 이 검을
카즈하가 저게 좋아. 후속타로 애들을 계속 모아줘서
어려운 법.
한번 찍기만 해놔도 애들이 끌려온단 말이지. 끌려오는 게 보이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까.
그렇네, 끌었어.
나도 끌겠다. 팔 초.
제우유호!
한 번, 두 번, 젠장!
이 검을
잡았어야 됐는데. 바로 그냥.
징벌의 빛.
기억했어. 이것이 바로 지혜.
마무리. 작업 끝.
역시 벤티야.
아프다고 울지 마.
개사기지. 아니, 사 초나 남았어?
지금이 정멸의 시간.
어디 계세요? 오.
도망갈 생각 마.
빨리 모여가지고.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너와
도망칠 수 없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라이덴이 힘을 못 써.
이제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한 번 더. 어이, 좋다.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마무리.
근데 나 지금 배수가 네 배수가 맞나?
아프다고 울지 마.
왜 이렇게 쉬운 거 같지? 구십은 맞네?
지금이 정멸의 시간.
몹은 구십 몹이고.
도망갈 생각 마.
모여 계세요, 거기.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전부 다 보여.
어떤 수가 나오려나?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버스트. 캬. 뒤인가, 이제?
바람이 불고 있어. 발밑을 조심해.
어, 야, 이상한 데로 모였다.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손을
징벌의 빛. 마무리.
<laughs> 빨려 들어오는 것 봐. <laughs> 개웃기네.
잡았다. 무념 단절.
단절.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어, 이쪽으로 오세요.
도망갈 생각 마.
찍고.
지식을 너와 공유.
얽혀들어라.
종탄 활이 쏠쏠하죠? 데미지 뽑기에 좋아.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아, 근데 후반 파티가 더 좋다. 말끔하게 돌아가네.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우리 집에 놀러와. 헤이.
역시 만개야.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아프다고 울지 마.
대충 아무거나 하나 들어가도 잘 굴러가거든.
도망칠 수 없.
안돼.
밑을 조심해.
버스트, 버스트.
무념 단절.
오 초 후에 강적 출현한대. 어디 있어?
헛!
어디 계시죠? 아예 못 잡겠네.
잡았다.
뭐 못 잡았는데? 자, 못 잡았대. <laughs> 오천사백 점? 그냥 그만 그만하게 잡았네. 저번이랑 비슷하네. 종료. 점수 좀 볼까? 오천오백, 오천사백. 아, 이게 전후반을 좀 바꿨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지금 막 들기 시작하네. 어. 해볼까, 나중에? 나중에 한번 전후반 파티 바꿔서 한번 해보는 걸로. 국대팟을 후반에, 그리고 만개팟을 전반에. 그네. 만약에 전반에 뒀으면은 야란이 다 잡아줬을 거야. 둘 다.
오히려 나이다를 좀 못 쓴 것 같기도 하고. 육천 점 누적. 이렇게 해서 보상을 다 받았죠? 이천 점만 찍으면 되니까 어려운 건 아니고. 자, 그러면은 내일 또 이어서 세 번째 삼 일차에 찾아뵙겠습니다.